그 고체연료가 그 위험물인지 알, 알고 계시죠?
예, 예, 예. 예, 맞습니다.
그 이렇게 많은 양을 보관하실 때는 소방관서에다가 신고를 하시고 어?
예, 예. 아, 예.
허가를 하셨는데 그 맡은 적 있으세요?
거기는 제가 한번, 한번,
여기가 위험물 저장소 허가 받으셨어요? 아, 허가는 안 받았어요. 허가는 안 받으셨고, 어, 공사장에서는 임시 저장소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허가는 안 받으신 거죠?
예.
등유는 어디 사용하세요? 흰색이 있죠? 영에 있죠? 영. 지금 압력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, 이 소화기는. 이 소화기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. 아무 내용물도 없어요, 지금 아무것도. 아무것도 없는 거를 여기 지금 비치하신 거예요.
요 좀 달라진 게 있는데, 지난해 같은 경우는 임시 저장소 허가를 받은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런데 금년도에 해결을 해놓지 않아서 실제 작동이 불능한 상태로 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. 수사 결과입니다. 허가받지 않은 상태에서 불법 위험물을 취급한 삼십 개 현장을 형사 입건하였고, 임시 소방시설인 간이 소화장치 전선을 사용할 수 없도록 차단한 공사 현장 일곱 곳과 임시 소방시설을 두지 않고 용접 작업을 실시한 공사 현장 일곱 곳은 과태, 과태료가 부과되도록 관할 소방서에 통보하였습니다. 그리고 공사 현장에 비치된 소화기 중 압력 누수, 압력계 탈착 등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소화기가 일부 있거나 소화기를 분산 배치하지 않는 경우 등 삼십 곳은 현장에서 즉시 시정토록 조치하였습니다. 관련법에 따른 위험물 취급 및 소방시설 설치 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특사경은 화재 예방 및 그 도민과 건설 노동자의 안전을 위해서 수사를 더욱 강화할 방침입니다. 이상으로 수사 결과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